저 이렇게 소개하고 싶어요. 어, 내 동역자인 지웅 형제는 말씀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본을 보인 사람입니다. 그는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보여준 사역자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하나님의 사람이며 예배자입니다. 처음부터 무리인 줄 알면서도 이 년 전에 형의 부탁이라고 거절하지 않고 높은 뜻 푸른교회 청년부를 맡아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자기 잠을 줄이고 진이 빠지도록 매사에 최선을 다해 목양해줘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우리 청년들로 하나님과 말씀을 더 사랑하게 해줘서 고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때로는 따뜻한 아우로, 때로, 때로는 뛰어난 나의 성경 교사로 있어줘서 고맙습니다. 너로 인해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한국교회를 위해 더 이상 너를 독점하지 않고 보낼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더 바이블 미니스트리를 통해 수많은 성도들을 말씀으로 훈련시켜 주기를 축복합니다.
사도행전은 모두 이십팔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장에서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여 교회가 시작되고 이십팔 장에 드디어 사도 바울이 로마에 도착함으로 끝이 나요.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로마에 오므로 끝이 나는데, 이것은 사도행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구절과 정면으로 충돌이 되고 상충이 돼요. 왜냐하면 사도행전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을 골라라 그러면 이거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분명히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약속한 것은 뭐냐면은, 선포한 것은 뭐냐면은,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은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를 거쳐 마침내 땅끝까지 이르러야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도행전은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어 유대, 사마리아를 거쳐 로마에 온 것으로 끝이 나요. 로마는 로마 제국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심장부 같은 역할을 감당하는 중요한 도시인 것은 맞지만 땅끝은 아니거든요. 그러므로 사도행전의 내용은 사도행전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과 부딪힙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의 저자 누가는 사도행전을 마무리하지 않아요. 아직 완수되지 않았으니까. 복음은 절대 멈춰지면 안 됩니다.
복음은 계속 전해져야 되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로 인해 로마의 지도는 바뀌지 않았어요. 그러나 사도 바울로 인해 하나님 나라의 지도는 바뀌었어요. 혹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가운데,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시는 분들 가운데 작년 이천이십 년 이월 달에 사도행전 설교 처음 시작했을 때 했던 설교 기억나는 분 있나? 우리 한 번도 이 땅에 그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지도를 그리자. 일 년이 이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내 주변에, 내 가정과 학교와 직장의 하나님 나라가 그대로라면 여러분 회개하세요. 더뎌도 괜찮아. 나는 근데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내 주변에 하나님 나라의 지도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내 가정에, 학교에, 직장에 그 하나님 나라의 지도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은 뭔지 아시겠어요? 그건 사람을 세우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듯 그 동일한 믿음과 사랑을 가진 사람이 내 주변에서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시간을 나누는 것이에요. 내 생명을 나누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반드시 내 심장을 찌를 겁니다. 그래도 피를 흘리며 그 사람을 끌어안아주는 것이에요. 사람은 그래야지만 세워져요. 그리고 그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교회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러므로 음란함도 문제고 이기심도 문제고 다른 많은 죄들이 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가장 경계해야 되는 것은 분열이에요. 하나됨을 힘써 지키십시오. 그리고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그 뒤에 일어날 사람들이 사도행전을 계속해서 기록해 주겠지. 이십구 장, 삼십 장, 삼십일 장. 그래서 로마를 지나 땅끝까지 증거되도록 사도행전을 기록해 주겠지 라는 믿음으로 써내려간 이 사도행전의 끝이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복음을 계속해서 증거하십시오. 멈추지 마시고. 우리 사도행전은 여기까지 하면 어떨까요, 오늘? 어, 어, 사역을 마치면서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저는 어, 전문적인 청년 사역자가 아니에요. 잘 모릅니다. 나는. 나는 시골에서 성경이나 끄적끄적하며 가르쳤던 사람이지 이십 년 이상 청, 전문적인 청년 사역자가 아니었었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미안했습니다. 노력은 했지만 늘 미안한 마음이 컸어요. 두 번째는 저는 높은 뜻 푸른교회 청년부 담당 목사지만 동시에 원래 더 바이블 미니스트리 지금 책임 간사로 사역하고 있어요. 언제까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제 하루 이십사 시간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외부 강의, 외부 집회, 아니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천십이 년 이후로 일 년에 외부 강의, 외부 집회는 숫자를 정해놨어요. 상관없어요. 그 이상은 절대 안 나가니까. 음, 여러분이 원하는 시간에 내가 다 찾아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내가 줄일 수 있는 걸 찾아봤더니 잠밖에 없더라고요. 잠을 한 시간 줄였고 올해 또 한 시간 줄였고 사역하는 동안에 세 시간 이상 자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이 원했던 시간에 다 여러분을 만나줄 수가 없었어요. 그게 내가 얼마나 미안한지. 나는 시간이 제일 중요한 사람이거든. 그래서 내게 가장 소중한 것은 시간인데 그 시간을 주고 싶었는데 제가 이번 주 목요일까지 심방이 다 잡혀 있어요. 근데 더 많은 시간을 주지 못한 게 늘 미안합니다. 기도하는 것은 정말 전문적인 <laughs> 청년 사역자가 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오롯이 자신의 삶을 여러분에게 줄 수 있는 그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여러분을 섬겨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진짜 미안합니다. 정말 미안했습니다. 어, 기도하지 않으시겠어요? 여러분이 누군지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주의 백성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왕의 자녀인 것을. 온 땅을 말씀 한마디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세요. 뒤로 물러나지 마시고 몸부림쳐야 되는 거예요. 거짓 소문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누군지 세상에 선포하며 어깨를 펴고 어, 여러분 담대하게 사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이 찬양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도록, 결단이 되도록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찬양하고 마치십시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그 큰 이름 선포합니다. 이곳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네. 주의 얼굴 구할 때 역사하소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시고 주 뜻 이루어지. 우리 한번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우리는 주의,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그 큰 이름 선포합니다. 이다. 이곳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부르셨네. 주의 얼굴 구할 때 역사하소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땅 고쳐주소서. 주님 나라 임하시고 주 뜻 이루어지이다.
사랑하는 하나님, 이 자리에 영상 앞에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주의 백성들이 와 있습니다. 이들을 기억하시고 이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참된 믿음을 허락해 주시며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아름답고 존귀한 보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믿음 잃어버리지 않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사탄은, 이 세상은, 고난과 환난과 질병은, 억울함과 섭섭함과 사람들의 거절은 우리에게서 이 믿음을 빼앗아가기 위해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동원할 때에 그 믿음을 부여잡고 몸부림치게 하시고 몸부림치게 하시고 또 몸부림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함을 잃어버리지 않는 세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사람들에게 시대에 떨어진다는 소리 들으면 좀 어떻겠습니까? 사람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두려워하게 하시고 거룩함으로, 순전함으로, 정직함으로 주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제가 부족함이 많았습니다. 더 사랑해주지 못한 게 미안하고 어, 더 함께 있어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아니, 네, 너무 죄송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새벽마다 드린 그 기도를 기억해 주십시오. 주 앞에 흘렸던 그 눈물이 제가 대신 울 테니까 우리 사랑하는 청년들 하나님 행복하게 좀 해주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기쁨이 정말 얼마나 놀라운지 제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어, 교회의 본질이 무엇인지 깨달으며 함께 연합하며 지금도 하나 되기 위해 애쓰며 자기의 자존심을 포기하고 기꺼이 자기를 희생하는 높은 뜻 푸른 교회의 수많은 청년들을 기억해 주셔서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더욱더 하나 되게 하시고 어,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민수기 육 장에 언급된 대제사장 아론의 기도로 이들을 축복하고 싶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들을 지키시고 복을 주길 원하시며 그 얼굴빛을 드사 이들을 비춰주시옵소서. 주의 음성을 구하고 주의 뜻을 구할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은 얼굴을 숨기지 마시고 음성을 숨기지 마시고 이들에게 세밀하게 말씀해 주셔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거나 우왕좌왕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주의 뜻을 분별하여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그 아름답고 존귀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복을 받은 내 사랑하는 높은 뜻 모든 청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말씀은 저주받은 땅에 필요한 것이, 심판받기로 작정되어 있으니까 말씀이 필요한 것이, 버려졌으니까 용납이 필요한 것이, 죄인이기 때문에 죄사함이 필요한 것이, 저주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이 필요한 것이. 여러분은 에발산이세요? 그리심산이세요? 오늘 이렇게 고백하고 싶으신 분이 계세요? 하나님, 내가 에발산입니다.
높아질 거예요.
그 여리고성이 하나님의 진노와 그 분노와 그 심판으로 멸망당하는 그 순간에 그 창녀의 여자 집에서 붉은 줄 하나가 툭 튀어나와요. 예루살렘 성에는 붉은 줄이 필요 없습니다. 붉은 줄이 필요한 곳은 여리고성. 오늘 여리고성 같은 사람이 있으세요? 내가 여리고성 같은 사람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삶에 붉은 줄이 내려진 거죠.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기뻐하시죠. 주의 집에 거하기를 사모하고 주를 항상 찬송하는 그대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죠. 주님 그대를 너무 사랑하시죠. 그대 섬김은 아름다운 찬송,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내가 원망하는, 내가 불평하는 그 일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지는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세요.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원망하는, 내가 저주하는 그 상황이 어떤 하나님의 영광을 가져올지 여러분 누가 알겠어요?
그대 헌신은 향기로운 기도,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그대가 밟는 땅 어디에서라도 주님의 이름 높아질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